몸도 안 풀고 바로 뛴다. 과연? 동우진?
바로. 어? 아, 안 찍었네.
맨투맨이야? <laughs> 바로 뚫렸죠?
오늘 좀 높네요.
응?
오늘 좀 높네요.
아, 리버티 지금 키가 크다.
<laughs>
리버티 너무 높고 빠르고 다 잘한다.
맞아.
그러니까.
내가 딱 평균 신장이야. 딱 중이 키가 나야.
육각형이네, 육각형.
와, 이거 못 주나?
그러게. 우진콩?
3점.
들어갔다.
어.
아, 오늘 에어컨이 한쪽이 고장 나가지고 한쪽밖에 안 되죠.
아, 좀 덥긴 해요.
다음 주는 이제 화장실을 못 쓰고 갈 때가 되긴 됐나 보다 이제. 돌았어. 오, 여기 맨투맨 쏘는데? 윤상이 전략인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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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적이야, 공격적이야. 형신이 공격적이야. 희승도 한 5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. 아, 흘린다. 아이고, 앞에. 어, 역시 짱대건 친구.
And one.
And one이에요?
And one, and one.
And one.
예.
바스켓 카운트라고 해야 되나?
오, 윤상. 오, 맨투맨이야.
죽여버려!
맨투맨이야, 맨투맨.
윤상이 형 맨날 맨투맨 하자고.
저번에 그렇게 당해놓고.
좋다.
뛴다.
와!
뭐야? 와.
찍었어, 찍었어?
못 찍었어.
못 찍었대.
와, 이거.
와.
아이고, 구경하느라 감탄하느라 감탄하면서 보느라 와.
와. 아비.
진짜 레전드였긴 했다 패스.
못 찍었다고?
<laughs>
어쩐지 골 넣자마자 팍 돌리시더라고요. 카메라.
와, 그 길을 어떻게 줬지? 와.
지렸다. 아까 건정이 형 패스도 지렸는데.
그니까.
와 씨.
항상 현근이 진짜 잘 맞아.
근데 형근이 형이 뭔가 움직임이
근데 방금은 윤상이
스트라이커 움직여, 스트라이커.
좋아.
형이 잘 줬지 방금은.
그러니까 근데 형근이 형도 잘 받아.
그치 그치.
길을 잘 아는 것 같아.
오.
해줘야 돼.
오늘 뭔가 다 준비해.
오.
와.
오!
와우.
베이비 샤킬.
어우, 오. 어우. 샷이야?
사이드?
샷이네요.
샷인데?
샷?
Good shot!
역시 친구. 민혁이 사실 멘탈 공격하는 거 쉽더라고요. 은근히 쉽더라고요. 오, 오, 스크린 좋아.
오!
현근? 까비.
뭐야? 저 사람 뭐야?
아, 저분 왔잖아.
대건 씨 친구예요?
저번 지난주 왔잖아.
못 봤어요. 지난주 안 왔어요, 제가.
아, 진짜?
네. 대건이 친구예요?
지난주 와가지고 둘이서 여기서 득점놀이 제대로 하고 갔어.
SGA 같다, SGA. 와우. 우린 주한이가 있다.
A.W.B 팀파울 카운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게. 게임 2부터는 팀 반칙 할까? 안 돼요, 그거. 야, 오늘 팀 밸런스 좋은 것 같은데?
아, 근데 리버티 여기 너무 강해 보인다.
Good.
아. 와우.
와, 아.
아유, 까비. One, two, 어잉?
어?
어, 잠시만.
뭐야.
확실히 부상 이후에 몸이 더 하셔.
1분 남았습니다. 1분.
아, 이거 진짜 24초 잘 안 눌리는 거 너무 아쉽다.
그죠?
야, 어디 을지로라도 한번 갔다 올까 이거.
더 안 좋아진 것 같아.
길게 누르셔야 돼.
이게 더 안 좋아진 것 같아.
이거 을지로 가면 고쳐주지 않아 이런 거?
아, 근데 본사 가서 고쳐야 될 거야.
본사? 어이.
아우.
오른손? 아이고, 무회전 슛이네.
오, 섭이요? 어이.
에이.
3.6초.
3초, 3초, 3초!
3, 2. 노카운트, 노카운트, 노카운트.